이사단 최정예 산악부대 백호부대 연대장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대장님 나와 계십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연대장님.
와,
아, 네, 멋지십니다. 와,
연대장님이 거짓말이야. 멀리서 봤을 때는 상병으로 보였어요.
와, 훈남이시네.
굉장히 동안이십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아, 왜 이렇게 동안이세요? 충성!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예, 아.
아, 김영식 대령님, 우리 연대장님의 환영 인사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운데로 오시죠, 가운데로, 예.
이렇게 우리 연대원들과 양구 시내에 나와가지고 우리 또 이런 유능한 개그맨 분들과 함께 이 시간 갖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연대는 원래 순서상 연대 자랑 소개를 하라고 했는데 <laughs>
예, 예, 자랑도 있어요. 예, 그럼 자랑부터 해주시죠. 우리 또 연대 자랑을 좀, 네.
네. 연대 소개를 해달라고 해서 여기 또 이제 오신 부모님들도 계시기 때문에 우리 연대는 1950년 11월 11일 날 창설이 됐습니다.
네, 맞습니다.
1950년 11월에 중공군이 1차 공세를 해서 나라가 누란의 위기에 있을 때 그때 긴급하게 각 군에서 그 장병들을 모아서 만들어진 부대입니다. 그 이후로 6.25 전쟁을 수행하면서 단 한 번의 그 패배도 없이 우리 전투를 수행했고, 또 연대장님, 저희 선배 2대 연대장님께서는 그 병력들과 함께 전투하면서 전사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연대의 전통은 솔선수범이다. 이 정도로 마무리 지으면서 우리 부대의 자랑을 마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부대 자랑은 솔선수범이다. 아,
아니, 근데 연대장이 너무나 깔끔하고 그런데 약간 전투화의 진흙이 묻었는데 당병병 어딨니? 당번병 어딨어? 연대장님 당번병.
솔선수범입니다, 이게.
이렇게 깔끔하게 해야 되는데요.
아, 네. 멋지십니다, 진짜.
훈련을 많이 하다 보면 이게 전투화 닦을 시간이 별로 없어요.
아, 멋있으십니다, 진짜.
정말 자부심이 느껴집니다.
대단하십니다.
솔선수범, 이것보다 더 좋은 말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먼저 나가서, 예, 자발적으로 한다. 아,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 연대장님 오늘 우리 장병들이 장기자랑을 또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상품들인데, 우리 장병들에게 가장 좋은 건 휴가증 아닐까요?
아, 휴가증이 혹시 걸려있나요?
네. 오늘 뭐 상품들이 장기자랑 포상으로 많이 준비되어 있어요. 네, 소개 좀 해주시죠.
자, 얘기를 자꾸 연대장님 직접 해주시겠습니다. 예.
아, 이게 지금 최우수상 같은 경우에는
예, 최우수상은 4박 5일 휴가증,
4박 5일 휴가증입니다.
우수상이 3박 4일, 장려 및 인기상이 2박 3일 휴가를 부여하겠습니다.
우수상이 와, 또 연대장님, 와, 박수 한번 주십시오.
아, 정말 대단하십니다.
네, 아, 연대장님.
근데 조금 아쉬워요.
그렇죠.
여기 나와가지고 장기자랑하는 장병들만 받아가기에는 많은 분들이 너무 더위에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초록초록 지금 다음 말을 기대하는 거 봐요, 지금 다들.
예를 들면은 뭐 환호성이나 호응이 좋거나 하는 다른 부대원들께 어떻게 포상휴가를 좀 주실 수 있을까요?
그렇죠. 혹시 오늘 참여를 많이 하면 뭐 어떻게?
아무래도 아무래도 우리 사회자분들의 봤을 때 가장 열정적이고 군인 정신 넘치는 인원들한테 일부 줄 수도 있죠.
네. 네.
아니 박수와 환호성에 좀 많이 주면은 내가 최대한 많이 한번 뜯어볼게.
약간
박수와 환호성을 많이 주면.
아, 네.
그래요. 그러면은 이게 사실 우리는 보이는 거에 약하단 말입니다, 연대장님.
맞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뭐 몇 장을 쏠 수 있는지, 뭐 몇 장 정도를 쏠 수 있어요.
그렇죠. 몇 개 가는 거야, 이거.
몇 장 원하세요? <laughs>
아, 저는 많은데 그래도 이제 포상휴가는 또 그거 나름의 가치가 있으니까 10장 어떻습니까?
굉장히 많아요, 지금 장병들이. 그렇죠.
10장.
10장. 아.
알겠습니다.
10장.
여기서 일할 때 군인 정신이 넘치고 또 이 사회자의 말에 가장 호응 잘하는 인원으로 해주면은 전권을 위임하겠습니다.
네. 네네.
좋습니다. 예.
정권 위임을 또 저희에게.
그러면은 그 포상휴가증을 일단 저희에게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여기 있는 친구들 조종하고 싶습니다.
아, 네.
포상휴가증 어디 있어요?
자, 인사과장.
와. 네, 우리 인사과장님께서, 네. 호상휴가증을 가지고 계신가요? 네, 인사과장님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이 휴가증은 또 인사과장님의 또 승낙이 있어야지. 또 이게 가능한, 이제 또 눈으로 직접 보니까 이제 장병들이 이제 현실로 다가오나 봐요. 네, 모셔보겠습니다. 아, 네.
몇 장이?
와, 이게
10장 바로 준비 왔네요. 예.
10장 바로.
10장. 누가 선임?
아, 예, 그냥 주시면 됩니다. 네, 아, 네.
자, 이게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예.
휴가증이 지금 걸려 있습니다. 네.
이건 난리 나지. 군대 생활할 때 이건 난리 나죠, 진짜.
그러니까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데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장병들을 위해서 네, 오늘 또 즐거운 시간 만들면서 한번 이 휴가증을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자, 네, 우리 연대장님 끝으로 한 말씀 해주시고, 네, 오늘.
네. 연대원들과 다시 한번 이 뜨거운 여름날, 양구에서 아마 이게 이 추억이 또 여러분 평생 갈 거예요. 평생 또 나중에 밖에 나가서 술 마시면서도 아, 그때 이 시절을 생각하면서 아무튼 이 시간을 즐기고 또 열심히 해서 여기 사회자분들과 이 나머지 이 시간들을 우리만의 시간으로 만들어 봅시다. 이상.
네, 감사합니다. 아, 연대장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